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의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또 이렇게 나와 말씀으로 은혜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악천후 가운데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에 깨어 주님의 음성을 사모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에 주의 음성 들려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의 음성, 우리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두려운 것은 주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아 듣지 아니하신가 하는 두려움이 내게 있으며 그 두려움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기뻐하지 않는 혹여나 의혹의 길로 가게 하는 것은 아닌지 이 자리에 두려워하나이다. 주님, 다윗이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을 의지하듯 우리 역시 주님을 의지하길 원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길 원하고 주의 기뻐하심에 그 자리에 서길 원하나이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늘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해져가는, 우리의 답답해져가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지혜로 채워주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한다 했사오니 그 새로움이 우리의 새로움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병든 우리 사랑하는 문제 가진 우리 성도들 있습니까? 치료받는 놀라운 역사, 아버지 놀라운 지금의 순간 은혜 받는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성으로 예배드리는 가정, 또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에게 동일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시고 대통령 비롯한 위정자들에게 정직함과 투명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공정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시대 가운데 아버지 목적 달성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러한 참으로 파렴치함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미래의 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리더십이 발휘되고 그것도 그 리더십을 통해서 또 다른 리더십이 서가는 온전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전투 가운데 하나님 앞장서서 애쓰는 간호사 선생님과 의사 선생님들 그리고 보건당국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곧 치료약이 개발되어서 아버지 우리가 정말 위드 코로나라고 하는 새로운 또 국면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 계속되는 접종 가운데 있습니다. 안전하게 접종하게 하여 주시고 항체가 순적하게 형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각자 각자 자리에서 얼마나 소중한 일꾼들인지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성령교회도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 베풀으시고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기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귀한 손길 손길마다 주님 갚아주시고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늘사랑 공동체를 또 귀한 우리 성도들의 그 손길 손길을 하나님 그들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병든 육신 가운데 치료의 역사를, 눌린 자 가운데 자유함을, 아버지 하나님, 비전을 잃은 자에게 비전을 회복되는 새로운 피조물의 삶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요, 시편 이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본문이 짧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표제부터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 행하신 일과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서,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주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상황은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분명한 것은 다윗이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 직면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하나는 사울에게 쫓길 때, 다음은 압살롬에게 쫓길 때. 근데 오늘의 본문의 그 모든 정황을 볼 때는 이미 압살롬에게 쫓길 때가 아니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여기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말이 있는 거 봐서는 이미 본인이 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름 부음 받은 저를, 하나님이 선택한 저를 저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소서. 사실 지금 이 본, 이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혹이 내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듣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그럴 거예요. 두려움은 어디서 왔어요? 죄에서 왔다고 그랬어요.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다고 그랬는데 다윗이 자신이 죄지른 범죄, 그의 신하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와 범함으로 나타난, 그리고 그에 대한 가책으로 나타나는 그 많은 죄들이 그의 마음을 누르고 있었을 거예요. 혹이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시듯 나는 버리신 것 아닌가. 그래서 내 아들이 저렇게 나에게 반란하고 또 나의 충신들이 나의 그 입으로는 화평을 말하지만 속으로 미움을 가진 자들이 나를 대적하는 것이 아닌가 라고 하는 그런 이 우려와 두려움이 이 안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지금 다윗이 두려워하는 것은 그 압살롬이 공격하고 자기가 지금 그 공격에 대해서 피난 가고 있는 상황이 두려운 것이 아니에요. 그가 진짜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귀를 막지 않았을까. 그 두려움이 그의 마음속에 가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완벽하지 못하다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마치 나의 자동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하나님도 아실 거야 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요한일서 말씀처럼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구원받을, 구원받을 수 있는 죄라고 한다면 우린 그 문제 놓고 심각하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기도보다는 아이, 우리는 어쩔 수 없어, 하나님도 아실 텐데 뭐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인데 하면서 자기 스스로가 합리화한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자녀와 아버지, 어머니와의 관계와 좀 친밀해요. 그러나 친밀할수록 우리가 있잖아요. 지켜야 할 도리가 있고 예의가 있어요. 지금 다윗을 누르고 있는 것은 자신이 범한 범죄로 말미암아 벌어진 일들이 지금 압살롬에게까지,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킬 때까지 지금 이 문제가 지금 계속되고 있다는 걸 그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느냐? 하나님, 내게 귀를 막지 마세요. 주께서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그는 사울을 봤어요. 그보다 먼저 왕이 됐던 사울을 통해서 그는 어떠한 징계가 임했다는 걸 그는 아세요. 사무엘이 죽은 후 사울이 너무너무 군급한 나머지 정말 나라 한번 잘 이끌어 보겠다고 박수무당과 또 신접한 자들을 다 이스라엘 땅에서 다 숙청하고 쫓아냅니다. 그랬는데 블레셋이 쳐들어왔어요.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대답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우림과 둠밈으로도 대답을 안 해주셔. 그래서 고민 끝에 그가 간 곳이 어디였어요? 엔돌에 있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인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사무엘을 불러. 사무엘을 불러다오. 사실 죽은 자가 다시 세상에 온다는 것도 그렇지만 그 죽은 자가 다시 올 수 없다는 걸 우리는 알아요. 그럼 그 죽은 자를 가장한 그런 악한 영이 얘기하는 건 뭐예요? 결국 도적질하고 죽이는 거예요. 그것에 귀를 기울이던 사울은 어떻게 돼요? 더 두려웠고 더 낭망하게 되죠. 결국 길보아산에서 그는 자결하고 맙니다. 물론 우리가 볼 때는 아 뭐 군급하니까 스스로 자결했지, 전사한 거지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것은 단순한 전사가 아니라 후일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역대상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하나님께서 다윗의, 사울의 기도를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왕권이 완전히 다윗에게 넘어갔다라는 얘기를 지금 역대상, 지금 하나님의 사람 성경은 그렇게 그의 삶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도 역시 죄가 있죠. 자신의 충신 우리아를 죽인 죄가 있습니다. 그리고 밧세바를 범한 죄도 있어요. 그 죄가 암논에 이어서 이제 압살롬이 죽는 그런 정말 말할 수 없는 안타까운 정말 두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됐다. 그러니까 다윗이 두려워하는 건 뭐냐면 나도 사울처럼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 이게 너무너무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는 것 같지 않아. 이유가 뭘까? 보니까 내 죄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있잖아요. 생각난다라는 건 뭐예요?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원래 죄인들은 있잖아요. 그것조차 생각 안 나요. 하나님이 듣지 않는 사람은 그런 것조차 생각 안 나요. 적어도 생각난다는 건 뭐예요? 그가 그 죄에서 해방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그 답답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하냐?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손을 들었다는 건 뭐예요? 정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정말 심각하게 기도할 때 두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우리도 두 손 들고 기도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삼 절에 보니까 또 다른 손을 발견합니다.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할 만하 그들의 마음은 악독이나이다. 사 절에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이 손은 어떤 손이에요? 죄를 짓는 손, 악한 손. 그들의 그 악한 대로 갚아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냥 두지 마시고 그들이 그 입으로는 아첨을 하고 입으로는 좋다고 얘기하는데 속으로는 이렇게 저를 반란하고 저를 배반하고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들 그렇게 그들이 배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갚아주세요. 그러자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요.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은 뭐예요? 구원하는 손이요. 하나님의 손은 갚으시는 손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이 징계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 본문을 보면서 정말 다윗이 얼마나 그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그 자신의 죄에 대해서 얼마나 두려움을 갖고 얼마나 답답함을 가졌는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가 그것을 느낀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순해요. 주 앞에 회개하면 돼요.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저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를 행하는 여호와, 이를 성취하는 여호와는 뭐예요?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그 기도를 거절하는 분이 아니세요. 이게 바로 다윗에게 있어서 탁월한 영성이에요. 그러니까 문제, 사람의 문제가 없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문제를 놓고 우리가 위하여 기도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그리고 내 이웃이 그러한 문제에 빠졌다면 우린 위하여 중보 기도해서 그 영혼을 구원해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육 절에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기서 어, 한국어에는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 이렇게 한 문장으로 되어 있지만은 여기엔 히브리어에는 뭐하냐면 키라고 하는 언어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것은 뭐냐면 여호와께서 여호와를 찬송해야 된다. 왜냐하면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꽉 막혔던 것 같았던 물이 졸졸졸졸 흐르는 것 같더니 어느 순간 팍 뚫어지는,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물이 얼었는데, 우리 겨울에 물이 얼었는데 그 물을 참 열심히 여러분이 막 그 저 에어후라 그 뭐 드라이기 같은 걸로 해서 막 녹였어요. 처음에 물이 나올 때 어떻게 돼요? 쫄쫄쫄 조금이라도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쫄쫄쫄 나오다 어느 순간에 팍 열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 마음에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구나라고 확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비탄으로 시작했지만, 절망으로 시작했지만 하나님께 끝까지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아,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었더라. 나의 힘이고 나의 방패라는 거. 여러분 있잖아요. 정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누구의가 돼서는 안 돼요. 목사님이 그러는데 그렇다더라가 아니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나의 방패여야 돼요. 여러분이 체험해야 돼요. 하나님 그렇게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나를 깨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돼요. 아무리 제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 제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지식으로 쌓아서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와, 하나님 대단하시다. 하나님 정말 놀라우신 분이다. 하나님은 정말 나를 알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구나. 이런 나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가. 이 나의 하나님 만난 사람들은요, 쉽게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다윗은 여기서 고백하고서 나의 힘과 나의 방패라는 거예요. 그의 인생에 겪었던 그 많은 우여곡절 가운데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고 하나님은 나의 보호자가 되셨다. 그러면서 위하여 기도합니다. 구 절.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목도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응답을 받고 보니까 뭐예요? 기도의 응답이 생겨. 이것은 나만 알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 이 온 백성이 알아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을 구원해 주시고요, 산업에 복을 주시고 그들의 목자가 되어 주세요. 장경철 목사님이라고 서울여대에 가까운 교인 서울여대 목사님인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복의 배달자가 되어야 된다. 그 얘기를 합니다. 뭔 얘기예요? 우리가 혼자 복 받고 하는 게 아니라 나눠줘야 된다라는 거야, 복을. 아브라함이 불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불렀 때 아브라함 너 혼자 복 받고 혼자 잘 살아 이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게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한 자를 내가 저주할 때 너는 만복의 근원이 될지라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줘. 그러니까 뭐예요? 복을 나눠주는 세상 열방에 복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한 곳에 자기에게만 머물러 있으면 썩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세상을 향해 열려질 때, 어렵고 답답하고 예수를 모르는 사람에게 열려질 때 그 복은 뭐예요? 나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는 놀라운 축복의 이유가 된다라는 거예요. 글자 그대로 우리는 축복의 배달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은혜 나눴습니다.
인생에 정말 두려운 순간이 왔을 때 다윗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합니다. 비록 그 기도가 들려지는 것 하지 않고 두려움이 그를 누르고 있지만 그는 하나님께 끝까지 붙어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일을 성취하시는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하나님인 걸 믿고 끝까지 달려갑니다. 그리하여 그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통하여 그는 기도의 놀라운 확신을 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이러한 위기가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끝까지 붙어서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엎드려 간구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의지함을 통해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내 것이 되고 또 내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찬양 드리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 사백오십사 장입니다. 옛날 찬송가 사백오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칠 장입니다. 새 찬송가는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서서 겁낼 것 없도다. 저 넓은 푸른 동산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생명길 참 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